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사사기 7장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사사기 7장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자, 스마트폰이나 성경책 어플을 통하여서 우리가 말씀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찾으신 줄로 알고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룹바알이라 하는 기드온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일찍이 일어나 하롯샘 곁에 진을 쳤고 미디안의 진영은 그들의 북쪽이요 모래산 앞 골짜기에 있었더라. 이제 너는 백성의 귀에 외쳐 이르기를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산을 떠나 돌아가리라 하라 하시니 이에 돌아간 백성이 22,000명이요 남은 자가 10,000명이었더라. 이에 백성을 인도하여 물가에 내려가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개가 핥는 것 같이 혀로 물을 핥는 자들은 너는 따로 세우고 또 누구든지 무릎을 꿇고 마시는 자들도 그와 같이 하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물을 핥아 먹은 300명으로 너희를 구원하여 미디안을 네 손에 넘겨주리니 남은 백성은 각각 자기의 처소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 양식과 나팔을 든 손에 든지라. 기드온이 이스라엘 모든 백성을 각각 그의 장막으로 돌려보내고 그 300명은 머물게 하니라. 미디안 진영은 그 아래 골짜기 가운데 있었더라. 아멘. 아직도 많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사사기의 말씀을 살펴보는 첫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 혹시 사사기의 말씀을 읽어본 적이 있을까요? 자, 사사기 나는 읽어본 적이 있다.
손 한번 들어주세요. 제발. <laughs> 그러면 사사기의 인물 중에 한 사람을 얘기하면 여러분들은 이야기할 수 있을 거예요. 사사기의 인물 중에 가장 유명한 인물이 있어요. 손이 세 개라고 하는 인물이죠. 누굴까요? 삼손. 삼손이 가장 유명한 인물 중에 하나고요. 그 다음 유명한 인물이 바로 오늘 말씀 가운데 나타난 기드온이란 인물이죠. 근데 여러분들 사사기를 읽어본 적이 없다라고 이야기했는데 방금 삼손에 대한 이야기를 얘기하니까 다 알고 있죠. 누구나 한 번쯤은 사사기에 대한 내용을 잘 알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한번 어려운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사사기라고 했을 때에 사사라는 직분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 사사라는 직분은 뭘까요? 뭐지? 강도사님이 나한테 왜 이런 어려운 숙제를 내주지? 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반대로 상식을 한번 물어볼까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을 만한 상식, 우리 남자친구들에게 먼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작년 챔피언스리그 우승팀이 어디예요? 네, 벌써 나오죠. <laughs> 그렇죠. 아주 쉬운 문제예요. 자, 그러면 여자친구들한테 물어보겠습니다. 요즘 가장 인기 있는 가수가 누구죠? 여기서 <laughs> 세림이 눈이 고민하고 있어요. 세림이 기준에서는 누구죠? NCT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죠? 근데 다른 친구들한테서는 당연하게 아마 나올 수 있는 단어가 BTS라는 단어가 제일 먼저 나올 수 있을 거예요. 혹은 여자 가수라고 하면 뭐 누가 있죠? 아이유나 어떤 다른 걸그룹이 나올 텐데, 우리가 이 일상에서의 사사라는 직분을 너무나도 단순히 흘려보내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사사라는 직분이 무엇이냐면 이 사사기에 나오는 기록된 말씀 가운데 하나님은 이 시대에 유일하게 특별한 지위를 주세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일시적인 한정적으로 부여된 직분이란 이야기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이 사사라는 직분의 사람들이 이 사사기 안에 총 12명의 사사가 나타나요. 그래서 그 12명의 사사기를 기록하면서 각자의 사사가 어떠한 활동을 했는지의 기록이 바로 이 사사기의 기록이에요. 그래서 이 사사라는 직분을 잘 보면은 무엇이냐면 왕이 없는 상태, 곧 이 족장 시대로서 쭉 흘러갈 때 우리가 무엇이냐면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 다음에 누구죠? 모세. 그 다음에 누구죠? 우리가 지난번에 살펴봤던 여호수아. 그 다음에 사사로 이어지는 거예요.
왕이 세워지기 이전과 그 리더자의 사이에 있어서 일시적으로 주어져서 특별한 사용을 받은 사람들이 바로 이 사사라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특별하게 분리되어서 사용된 사람들인데 이 사사라는 직분을 왕이 통치하기 세워지기 이전에 기록된 시대이며 사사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를 때에 그들을 구원할 구원자로 보내졌다라는 것이 바로 이 사사라는 직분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이 사사라는 직분은 이스라엘 전체를 다스리지 않았어요. 자신이 속한 지파를 주로 다스렸는데 이 지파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위기가 닥쳐왔을 때는 온 지파를 통제할 수 있는, 통일할 수 있는 그러한 임시적으로 주어진 직분이에요. 왕은 아닌데 왕과 같은 역할을 했던 거죠. 자, 그러면 이 직분에 대한 또 특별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한시적으로 주어지는 직분이기 때문에 이 직분은 세습이 안 돼요. 우리가 성경을 봤을 때 레위인의 자식들은 레위인으로서 계속 살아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했잖아요. 근데 이 사사라는 직분은 세습이 안 돼요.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만 사용될 수 있는 유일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전지적인 선택적으로 세울 수 있다는 것이죠. 사실 왕도 동일해요. 왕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선택된 사람만 하나님의 왕으로서 세워지게 되죠. 그런데 이 가운데에 이 사사에 대한 말씀을 왜 한시적으로 하나님은 이곳 가운데 선포하셨을까요? 결론적으로 따지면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세우셨다라는 것은 우리에게 너무 익숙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에게 왕은 없었지만, 왕이 실제로는 없었지만 그렇다고 왕이 없다고 할 수 없던 시기예요. 왜냐하면 이스라엘을 다스리시는 분이 누구셨냐면 바로 하나님이기 때문이죠. 그러면 하나님이 왕 되셔서 나라를 통치하시는데 왕이 없다라는 사실이 말이 되지 않는 것이죠. 자, 그래서 사사기의 말씀을 살펴보면 왕이 없으므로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다는 이야기를 반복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에게 왕은 실제로 없었지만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에 이 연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왕을 세우기 이전 시기에 사사라는 것을 세우셔서 이 통치하고 다스릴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대로 이것을 이뤄갈 수 있도록 일시적으로 주신 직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사기 8장 23절을 보면은 이 기드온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게 하시니라. 아멘.
결국 기드온이라는 사사가 이와 같이 일하게 했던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통치하시는 부분에 있어서 명분과 정확성과 그것은 나는 임시로 대리로 하는 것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대통령이 다른 분이셨죠. 여자 대통령이었던 박근혜 대통령이 이 투표로 인하여서 대법원에서 이 끌어서 대통령 직분을 내려놨을 때에 대통령 대리로 누가 했죠? 국무총리인 황교안 총리가 대통령 대리 역할을 했죠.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계셔야 할 자리에 하나님이 계시지 못함으로 인하여서가 아니라 연약한 사람들을 향하여서 대신 짊어질 하나님의 입술의 역할을 할 사람을 세워놨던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은 자신을 대신하여 통치하인 사사인 기드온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어떠한 숙제를 주십니다. 이 말씀을 살펴보면 당시 이스라엘은 미디안과의 전쟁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출전 직전에 예상치 못한 일로 인해서 이 대치 상태로 계속 벌어지는데 하나님은 2절 말씀에 이와 같이 이야기를 하십니다. 우리 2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자, 2절 말씀 화면에 띄워주시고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아멘. 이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에 주시는 은혜가 무엇이냐면 구원의 대상이 누구인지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요구하세요. 왕이 없으므로 소견에 옳은 대로 통치를 하였는데 그 왕의 명령을 따르지 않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전쟁을 치르는데 너희가 치르는 전쟁에 스스로 힘으로 구원하였다, 스스로 힘으로 승리하였다 자랑할까 하여 하나님은 이 전쟁을 delay 시키신 것이죠. 우리가 이 모습을 봤을 때에 과연 이것이 상식적으로 옳은 일인가를 더 디테일하게 보면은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자, 말씀을 살펴보면 미디안과의 전쟁을 치르기 위해 총 32,000명이라는 이스라엘의 군사가 모여듭니다. 전국에 걸쳐서 이 사람들을 전쟁을 할 거야, 병사를 모아야 돼 라고 이야기를 해서 전쟁의 숫자를 모았더니 32,000명밖에 안 돼요. 당시에 미디안 연합군의 숫자가 얼마냐면 13만 5천 명이에요. 와, 진짜 많죠. 32,000 대 13만 5천. 그럼 몇 대 1이에요? 4대 1로 싸워야 돼요. 여기서 4대 1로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사람 있어요?
초등학생도 요즘 저만한 덩치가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 4대1로 싸워서 저도 못 이겨요. <laughs> 아마 그 프로 권투 선수나 뭐 UFC나 이런 사람들이 아니면은 사실상 어렵죠. 전문 운동하는 사람도 사실 4대1로 싸워서 이긴다는 거는 쉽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 4대1이라는 숫자를 싸움에 있어서 더 많은 사람을 모아도 모자랄 판에 백성이 많다고 하십니다. 아직도 군사가 많다. 하나님은 어떤 생각에서 이런 이야기를 하셨을까요? 바로 너의 구원이, 너희가 승리하는 것이 내 손에 달려있지 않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이야기해주고 계신 거죠. 그래서 아직도 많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 표현에 있어서 부정적으로 느껴지지만 그 안의 내면을 살펴보면 이것이 부정이 아님을 다시 한번 알 수 있어요. 우리가 이 소유에 대한 개념을 살펴볼 때에 어떠한 개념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냐면 이 사람들의 성향이 드러나죠. 너 구슬이 10개 있는데 그 10개 중에 5개만 남았어요. 그러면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아직도 5개나 남았네? 아니면은 아직 반밖에 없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우리의 소유에 있어서 그 사람의 성향을 나타내는데 하나님은 이것을 부정적인 의미로서 이야기하시는 동시에 다른 이면의 의미를 우리에게 주시는 거죠. 그 다음 이유를 보면은 지금 인원으로 미디안을 무찌르면 이스라엘이 교만해져서 구원의 공로를 자신에게 돌릴까 하여서 하나님은 군사의 수를 줄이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래서 두 번의 방법으로 군사를 줄이는데 첫 번째 방법으로는 두려워 떠는 백성을 돌려보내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참으로 성경적인 하나님의 생각입니다. 실제로 모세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말씀하셨는데 두려워서 떠는 백성들은 전쟁에 참여하지 않게 하셨어요. 근데 이 말씀의 이면을 생각해 보면 이 3만 2천 명 중 2만 2천 명이 두려워서 떠서 돌아갔다라는 이야기는 그들의 마음 가운데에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한다는 것이 드러나는 것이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전쟁에는 승리밖에 없어요. 근데 2만 2천 명은 그것이 두렵기 때문에 전쟁에 참여하지 않고 있는 것이죠. 실제로 우리나라도 비슷해요. 이게 어떻게 되냐면 군대가 우리나라에 전쟁이 나면 동원령이라는 것이 선포됩니다. 그래서 막 사이렌이 울리면서 그 특정 장소로 예비군들을 움직여야 돼요. 근데 이 동원령이 선포됐을 때에 그 명령에 우리 남자 군대 갔다 온 사람들이 그의 의무에 허락된 그 법령에 시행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나중에 전쟁이 끝나고 그 법을 어겼다고 해서 감옥살이를 해야 돼요.
근데 하나님은 그러한 모습 가운데에 어떻게 하냐면 그것이 강압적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전적으로 진짜로 신뢰하는 사람만 남겨놓으신다라는 거죠. 그 사람의 수가 어떻게 되냐면 22,000명이 돌아가고 10,000명이 남게 됩니다. 이 10,000명을 통하여서 그러한 모습을 우리에게 주시는데 이 10,000명이라는 인원을 추슬러서 전쟁을 참여하라고 합니다. 그러면 13만 5천 명 대 10,000명, 곧 14대 1로 싸워야 돼요. 우리 드라마나 영화에서 보면 뭐예요? 내가 17대 1로 싸워서 이겼다고 얘기하죠. 14대 1 가능할까요? 진짜 어렵겠죠? 제가 아마 14 중에 한 명일 거예요. <laughs> 그거는 가능할 텐데 14대 1로 싸우는 건 너무 어렵죠. 그런데 이 10,000명을 추슬러서 잘 전쟁에 참가하는 것도 사실은 승리할까 마는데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이렇게 얘기하죠. 아직도 많다. 그래서 이 인원을 다시 한번 줄이기로 하여서 하나님은 두 번째 방법을 쓰시죠. 무엇이냐면 물가로 가서 물을 마시는 모습을 보고 구별하겠다. 그 가운데에 두 가지 모습으로 그룹이 나눠져요. 손으로 물을 움켜 입에 대고 개처럼 핥는 자의 수가 300명이고 무릎을 꿇고 마신 자의 수가 9,700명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300명을 사용하셔서 전쟁에 나가겠다고 선포하시죠. 만약 여러분들이 혹은 제가 기드온의 위치에 있었다면 이것을 가지고 무엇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32,000명도 사실상 이길까 말까 한데 300은 32,000명의 1%밖에 해당되는 내용이 안 됩니다. 300명으로 450배나 되는 이런 13만 5천 명을 이길 수 있을까요? 최근에 하연이가 인스타에 올린 그 스토리를 보고서 전 놀랐습니다. 하연이가 예대 입시 수시를 봤는데 예대 입시 드럼 전공 쪽에 이제 경쟁이 150대 1이라고 들었어요. <laughs> 아니에요? 몇이에요? 아, 108대 1이었어요? 아, 미안해요. 아, 그럼 108대 1로 싸우는 것도 힘든데 우리 450대 1은 얼마나 힘들까요? 450대 1 경쟁률이 있을까요? 아마 공무원 시험이나 임용고시가 아마 450대 1 정도 될 거예요. <laughs> 그죠? 과연 이것을 승리할 수 있을까요? 그러면 우리가 쉽게 이야기했을 때 전교생이 450명이라 가정했을 때 그 중에 한 명만 되는 거예요. 아, 대단한 거죠. 우리가 이것을 할 수 있을까요? 이 300명 모두가 여포라고 가정했을 때 과연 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을까요? 사실상 한계가 있다는 것이 분명히 드러나죠. 아무리 싸움을 잘한다 하더라도 불가능한 것이죠. 저는 최근에 이 영상을 조금 자주 보게 됐어요. 어떠한 영상이냐면 자신의 저보다 동생이더라고요. 혹시 제갈건이라는 사람 들어봤어요? 오, 남자들 다 고개를 끄덕이는데 여자친구도 제갈건이라는 사람 들어봤어요?
이 사람이 최근에 유튜브에 굉장히 많이 회자된 사람인데 92년생인 아저씨예요. 전도사님, 강도사님보다 6살이나 어린 친구인데 저보다 형같이 느껴져요. 이 사람이 어디였냐면 자신이 일진이고 짱이었는데 어느 수준이었냐면 서대문 구를 통합한 짱이에요. 구에서 싸움 제일 잘하는 사람. 근데 이 사람이 싸움을 너무 잘해서 그 서울권에서 짱이 한번 되고 싶다라고 해서 다른 구에 도전했는데 엄청나게 두들겨 맞고서 이 사람이 쪽팔려가지고 다른 그 외국으로 도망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정신을 차리고 그 사람의 어떠한 인생 가운데 있어서 주시는 그 자신의 좋은 모습들을 다시 한번 사과하고 용서하고 여러분 같은 청소년들이 나와 같은 길에 빠지지 않도록 열심히 이렇게 하시는 그런 분이에요. 근데 이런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하늘 위에 하늘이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나보다 더 센 사람이 세고 셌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이 사람이 여러 가지 활성화되니까 여러 가지 유튜버들이 초청을 해요. 그 유튜버 초청한 사람들 중에 누가 있냐면 명현만이라는 그 프로 파이터가 이 둘이 싸우는데 아예 게임이 안 돼요. 그냥 가지고 놀아요, 거의. 아무리 싸움을 잘한다고 하는 사람들 프로 싸움 하시는 분과 싸우면은 진짜 게임이 안 돼요. 그 사람들 보면은 엄청난 인내력으로 막 다른 사람들이 시비 거는 것을 참아내는데 와, 이게 도저히 이게 어떠한 무장이 되자면 되지 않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보시기에 이 300명도 과연 이러한 정신 상태로 전쟁에 임했을까요? 근데 이것은 이전에 10,000명이라는 사람의 숫자에서 이미 정해졌었어요. 하나님은 두려움으로 떠는 사람들은 모두 돌려보내고 사실 10,000명은 하나님이 온전하게 나에게 승리를 주실 것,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주실 것을 신뢰하며 나아갔던 사람이 10,000명이에요. 근데 그 중에 하나님은 300명만 가지고 싸움을 하겠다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에 하나님의 능력을 통하여서 이 전쟁을 치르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말씀 가운데에 분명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물을 마시는 방식에 따라 300명까지 줄인 것이 이 기드온과 이스라엘 백성의 어떠한 자세나 이들의 집중하여서 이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초점을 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도가 무엇인지를 우리는 잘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라면 사실 한 사람도 사용하지 않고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열왕기하 7장에 기록된 말씀을 보면은 아람 군대와 전쟁에서 한 사람도 사용하지 않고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안겨주시는 그러한 전투의 기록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고등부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여러분들은 어떤 것을 원하고 하나님은 어떤 것을 들려주시기를 원하실까요? 아직도 많다라는 이야기를 통하여서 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손에 든 무기를 내려놓고 온전히 하나님만 신뢰하기를 말씀 가운데 요구하시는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양손에 무기를 내려놓고 두려운 마음을 내려놓고 전쟁에 임하였을 때에 죽은 것처럼 보일진 모르지만 실제로 이미 승리한 전쟁에 발을 담그는 정도밖에 되질 않습니다. 사랑하는 고등부 여러분, 특별히 입시를 준비하고 있는 우리 고3 친구들, 하나님은 세상 그 어떤 분보다 강하시고 능력 있으신 분을 믿으십니까? 오늘 말씀 외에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아직도 하나님 외에 의지하는 것이 많다면 오늘 말씀을 통하여 내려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입시와 진로와 그 모든 인생의 여정이 늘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오늘 말씀이 생각나서 믿음 안에서 더욱 붙들림 바 되어 하나님의 말씀에 그 순종함으로 나의 모든 무기를 내려놓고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들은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신 말씀 가운데에 온전한 마음으로 우리가 다시 한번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연약한 믿음 가운데에 은혜를 부어주옵시고 주님, 더욱더 강건한 마음으로서 믿음으로써 이 모든 것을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굳건한 믿음 달라고 주여 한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